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Bonjour à tous, je m'appelle 성경, enchanté.
大家好，我叫于慧敏，大家认识你们很高兴。
페이스북 통해가지고 앞으로 선정한다는 포스팅을 받고 대상 국가를 보는 중에 딱 이탈리아가 있는 거예요. 프랑스에서 일 년 동안 교환학생 경험이 있어가지고 프랑스가 있었다면 프랑스를 제일 먼저 가고 싶었겠지만 그 옆 국가인 이탈리아에도 잘 할 자신이 있어서 이탈리아로 지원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공고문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었고 제 중국어 어학 실력을 좀 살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싶었는데 딱 대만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전에 대한 걱정은 없었지만 제가 약간 미션이 있었기 때문에 아, 과연 내가 가서 사업을 잘 할 수 있을까? 사업적인 측면에서의 걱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미션을 가지고 왔는데 이걸 성과 없이 귀국을 한다면은 이 활동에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가장 컸습니다.
이 앞으로 사업은 저희의 매칭 업체를 하나 지정을 해줘요. 그래서 그 업체에 가서 이 품목에 대해서 내가 이탈리아 시장을 뚫겠다 이런 미션이 구체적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당장 빨리 가서 바이어를 찾고 싶고 이 한국의 김을 이탈리아로 널리 수출하고 싶다 이런 좀 기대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소름 돋는 대답이었어.
부장님! 네, 들리는.
성경 대리님이 어떤 식으로 개척을 하셨는지 쭉 프로세스를 설명을 해주셨을 때 이대로 진짜 한다면은 엄청 큰 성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설레임? 그걸 안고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만은 엄청 습하고 더워요. 그렇기 때문에 신선식품 유통하는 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으시더라고요. 되게 친절하세요. 길도 물어보면은 직접 데리고 가가지고 목적지까지 같이 가주시거든요. 그 정도로 되게 친절하시다는 게 특징입니다.
전 이탈리아의 그 밀라노 북부지방에 있었는데 되게 고고하고 고상한 분위기가 나요. 옷도 잘 입고 레스토랑에 갔는데 저희 한국 사람들은 급하잖아요. 진동벨을 누르거나 손을 드는데 너무 안 오길래 손을 들었더니 어, 막 순서가 있다고 오히려 손님들을 혼내는 웨이터를 봤어요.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에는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고상한 느낌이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슈퍼마켓에 가가지고 한국 식품, 아시안 식품 수입하는 분들의 바이어 정보를 이렇게 몰래 찍어가지고 list up을 하고 전화를 거의 육십 업체 정도 계속 돌렸던 기억이 나요. 만나달라 사정사정해서 이제 만나고 거래가 성사됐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되게 무모했지만 지금 입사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어 이거 되게 쉽지 않은 프로세스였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출 계약이 됐을 때가 가장 뜻깊었던 것 같은데 대만에 양배추를 팔려고 하니까 이미 양배추가 많은 거예요, 대만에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팔지? 싶었는데 수출업체분께서 직접 와가지고 출장도 오셔서 이제 샘플을 보여주신 열정을 발휘를 하셨거든요. 이제 계약이 됐었어요. 그때 너무 뿌듯했었어요.
힘들었던 점은 없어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당황스러웠던 순간은 핸드폰을 잃어버렸던 <laughs> 경험이 있었습니다.
대만에 바퀴벌레가 <laughs> 진짜 많아요. 근데 좀 바퀴벌레가 습해가지고 잘 자랐거든요. 그래서 통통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런 게 생활적인 면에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굳이 꼽자면 말레이시아? 네. <laughs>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한류 영향도 많이 받기도 했고 신남방 정책하면서 조금 이제 소비자들 호감도 이미 사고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아마 바이어들 설득하기 쉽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저도 말레이시아 거리가 가까우면 마음도 가깝잖아요. 한류 똑같은 행사를 하더라도 집객 인원이 다를 것 같고 말레이시아는 그나마 호감도가 있으니까 쉽지 않을까. 인도가 아닐까. 안전상의 이유로 앞으로 활동이 여기저기 나다니면서 바이어도 발굴하고 이래야 되는데 위험하면은 활동 반경이 줄어드니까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남아공이 지리적으로 일단 너무 머니까 샘플 같은 거를 발송을 해도 유통기한 짧아서 수입도 잘 안 될 것 같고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악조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저는 앞으로 활동 기간을 어땠냐고 물어보면 딱 세 글자로 얘기하거든요. 황금기였다. <laughs> 네, 인생의 황금기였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꼭 한 번쯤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여러분의 청춘을 낭비하지 마시고 앞으로 꼭 도전하세요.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따뜻할 때 먹으면 맛있다.
오. 어, 오 하면 안 돼요? <laughs> 유럽에 대한 향수병 제대로 걸려가지고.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Allez-y à tous!
디아오 짬바.
Bonjour à tous, bonjour à tous, bonjour à tous. Enchanté.
잘하신다. 왜 이렇게 긴장 안 하세요, 대리님? 대리님 하나도 안 떠시.
아, 됐시요? 어, 아니요. <laughs>
에이티!